늦은 오후 5시. 퇴근 시간대에 지하철 2호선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문이 열릴 때마다 승객들이 몰려들어 객차 안은 숨막힐 정도로 붐볐다. 흰머리가 성성한 이만호 노인은 지팡이에 몸을 의지한 채 가까스로 전철에 몸을 맡겼다. 70이 넘은 나이에 허리는 심하게 굽어 있어서 제대로 서 있기도 버거웠다. 만호는 숨을 고르며 주변을 둘러보다가 교통약자석이라고 적힌 노란색 표시를 발견했다. 그곳에는 분명 자신 같은 노약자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을 터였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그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갔지만 곧 실망스러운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 교통약자석에는 이미 젊은 남자가 다리를 쭉 뻗은 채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 남자 정호는 화려한 문신이 새겨진 팔을 드러내고 목에는 굵직한 금목걸이를 걸고 있었다. 일부러 다리를 넓게 벌려 두 자리 분량의 공간을 혼자 독차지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스마트폰을 보며 이어폰을 끼고 있던 그는 주변 상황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보였다. 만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저기, 젊은이, 이 자리는 노약자분들을 위한 곳인데 혹시 양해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호는 이어폰을 한쪽만 빼더니 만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코웃음을 쳤다. 아저씨, 먼저 앉은 사람이 임자인 거 몰라요? 나도 하루 종일 일해서 힘들어 죽겠거든요. 그리고 여기 노약자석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법으로 강제하는 건 아니잖아요. 정호의 말투에는 비아냥과 무례함이 가득했다. 주변 승객들은 상황을 지켜보면서도 모른 체하며 고개를 돌렸다. 만호는 당황하며 뒤로 물러서려 했지만 정호는 일어나더니 일부러 만호의 어깨를 툭 치며 밀쳤다. 아저씨, 괜히 시비 걸지 마세요. 노인은 휘청거리며 뒤로 밀려나 옆 승객에게 부딪혔다. 객차 안 공기에는 불편하고 차가운 긴장감이 흘렀다. 옆 승객에게 부딪힌 만호는 간신히 균형을 잡으며 사과의 말을 연거푸 내뱉었다. 하지만 정호는 멈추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만호를 향해 소리쳤다. 아저씨, 정말 귀찮게 하네요. 나이 먹었다고 다 용서되는 줄 알아요? 주변 승객들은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못 본 척 시선을 피했다. 누군가는 스마트폰 화면에 더 집중하는 척했고 누군가는 창밖 풍경을 유심히 바라보는 척했다. 그들 모두 이 불편한 상황이 빨리 끝나기만을 바라고 있었다. 정호는 다시 자리에 앉으며 이번에는 더욱 넓게 다리를 벌렸다. 그리고는 만호를 향해 손짓을 하며 비웃듯 말했다. 자, 이제 그만 가세요. 여기 제 자리니까요. 만호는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나이든 몸으로는 젊은 남자와 맞설 엄두가 나지 않았다. 그저 한숨만 깊게 내쉬며 다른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려던 그 순간이었다. 옆 칸에서 걸어오던 또 다른 노인이 발걸음을 멈춰섰다. 김도현이라는 이름의 그 노인은 만호보다는 몇 살 젊어 보였지만 역시 70대의 나이였다. 하지만 그의 몸은 또래에 비해 꼿꼿했고 특히 그의 눈빛에는 예사롭지 않은 차가운 기운이 서려 있었다. 도현은 천천히 정호 앞으로 다가가더니 조용하지만 위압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젊은이, 힘이라는 것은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쓰는 것이라는 걸 배우지 못했나? 정호는 처음에는 또 다른 노인의 등장에 당황했지만 곧 비웃음을 터뜨렸다. 아, 또 나타났네요. 아저씨들끼리 작당하는 건가요? 나한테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 정호는 일어나더니 손을 들어 도현을 밀치려 했다. 하지만 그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난 일이었다. 도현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여 정호의 손목을 잡더니 정확한 부위를 꺾어버렸다. 악! 정호는 비명을 지르며 무릎을 꿇고 바닥에 주저앉았다. 도현의 움직임은 노인에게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정확했다. 그것은 단순히 우연이나 운이 아닌 오랜 세월 몸에 배인 노련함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었다. 짧은 순간 객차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승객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이 예상치 못한 상황을 지켜봤다. 정호는 손목을 부여잡으며 도현을 올려다봤지만 그 차가운 눈빛 앞에서는 더 이상 대들 용기가 나지 않았다. 도현은 정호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조용히 말했다. 이제 일어나서 제자리로 돌아가거라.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라. 정호는 손목을 움켜쥐고 일어나더니 주변을 둘러봤다. 모든 승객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었고 그 시선들 속에는 비난과 냉소가 가득했다. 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이런 미친 할아버지가 뭐 하는 짓이야. 정호는 욕설을 중얼거리며 가방을 들었다. 하지만 도현의 시선을 다시 마주치자 더 큰 소리는 낼 수 없었다. 결국 그는 다음 역이 다가오자 서둘러 전철에서 내려버렸다. 문이 닫히며 그의 모습이 사라지자 객차 안에는 안도의 분위기가 흘렀다. 만호는 떨리는 다리로 도연에게 다가가 깊이 고개를 숙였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큰일을 모면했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도연의 대답은 담담했지만 만호는 그의 말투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느꼈다. 단순한 친절이 아닌 마치 오래전부터 몸에 밴 습관처럼 자연스러운 정의감이었다. 두 사람은 같은 방향으로 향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전철에서 내린 후에도 자연스럽게 나란히 걸으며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만호는 도연의 놀라운 실력에 대해 궁금해했지만 직접 묻기는 조심스러웠다. 대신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걷는 동안 만호는 문득 평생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하고 싶어졌다. 선생님, 저에게는 평생 찾고 싶은 은인이 한 분 계십니다. 도연은 걸음을 멈추지 않고 조용히 들었다. 그게 벌써 40년도 더 된 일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우리 가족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국경을 넘으려다가 죽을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름 모를 군인 한 분이 나타나서 우리 가족을 구해주셨어요. 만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사와 그리움이 배어 있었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저희는 그날 밤 모두 목숨을 잃었을 겁니다. 그런데 혼란 속에서 그분의 이름도 얼굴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어요. 다만 그분의 오른손에 특이한 상처가 있었던 것만 기억납니다. 도연은 잠시 걸음이 느려지는 듯했다. 그리고는 화제를 다른 쪽으로 돌렸다. 참 오래된 일이군요. 그런 시절이 있었지요. 하지만 만호는 도연이 내뱉은 몇 마디 말 속에서 알 수 없는 기시감을 느꼈다. 그의 말투, 특히 그런 시절이 있었지요라고 말할 때의 어조에는 마치 그 시절을 직접 경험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무게감이 있었다. 두 사람은 헤어지는 길목까지 함께 걸었고 내일 같은 시간 전철에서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다. 며칠이 지나 만호와 도연은 매일 같은 시간 전철에서 만나 대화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 서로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던 중 만호는 도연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선생님, 시간이 되시면 저희 집에서 차라도 한잔 하시지요. 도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만호의 집은 작지만 깔끔하게 정리된 아파트였다. 거실에 들어선 도연은 벽에 걸린 오래된 가족 사진들을 자연스럽게 둘러봤다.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흑백 사진 한 장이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만호와 그의 가족들이 서 있었다. 배경은 국경 근처의 작은 마을로 보였고 모든 이들의 표정에는 간절함과 불안이 어려 있었다. 도연은 그 사진을 보는 순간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다. 이 사진이 바로 그때 찍은 것입니까? 네, 맞습니다. 국경을 넘기 직전에 찍은 마지막 가족 사진이지요. 만호는 찻잔을 내놓으며 설명했다. 도연은 사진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선 무언가가 스며 있었다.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던 중 도연이 찻잔을 들어올릴 때 그의 오른손이 소매 밖으로 살짝 드러났다. 바로 그 순간 만호의 시선이 그의 엄지손가락에 고정되었다. 거기에는 분명히 V자 모양의 흉터가 있었다. 만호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 흉터는 너무나 선명하고 특이한 모양이어서 한번 본 사람은 절대 잊을 수 없는 것이었다. 40년 전 그날 밤, 자신들을 구해준 군인의 손에 있던 바로 그 흉터였다. 선생님, 그 흉터는 어떻게 생긴 것입니까? 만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도연은 순간 당황한 듯 손을 재빨리 감췄다. 오래된 상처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하지만 만호는 이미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그 흉터, 우리를 구해주신 그 군인분도 정확히 같은 자리에 같은 모양의 상처가 있었습니다. 도연은 처음에는 부정하려 했다. 하지만 만호가 서랍에서 오래된 헝겊 조각을 꺼내 보이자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그것은 바로 군번줄이었다. 40년 전 그날 밤, 혼란 속에서 떨어뜨린 군번줄을 만호가 평생 간직해온 것이었다. 거기에는 김도연이라는 이름이 희미하지만 여전히 읽을 수 있게 새겨져 있었다. 도연은 그 군번줄을 보는 순간 모든 것을 포기한 듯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40년 만에 고백을 했다. 그렇습니다. 그날 밤 당신 가족을 남쪽으로 인도한 사람이 바로 나였습니다. 두 노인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건너 마침내 만난 구원자와 생존자. 그들의 재회는 운명이라는 말로밖에 설명할 수 없었다. 진실이 밝혀진 후 두 노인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만호와 도연은 매일 같은 전철을 타며 40년간 쌓인 이야기들을 나누었다. 도연은 그날 밤의 상황을 자세히 들려주었고 만호는 남쪽으로 온 후의 삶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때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의사가 될 수도 없었을 겁니다. 만호는 감사의 마음을 반복해서 표현했다. 도연은 그저 묵묵히 듣기만 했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깊은 만족감을 읽을 수 있었다. 그런 평화로운 일상이 한 달 정도 지속되던 어느 날이었다. 평소처럼 전철을 기다리던 도연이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비틀거리기 시작했다. 가슴이. 도연은 식은땀을 흘리며 벤치에 주저앉았다. 만호는 즉시 그의 상태가 심각함을 알아챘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하지만 도연은 대답할 수조차 없었다. 곧이어 그는 완전히 의식을 잃고 쓰러져 버렸다. 만호는 재빨리 119에 신고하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응급처치를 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정밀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의사는 만호에게 조심스럽게 설명했다. 환자분의 심장 근처에 오래된 금속 파편이 박혀 있습니다. 아마도 수십 년 전 총상으로 보이는데 그 파편이 점점 중요한 혈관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만호는 즉시 그것이 40년 전 국경에서 도연이 입은 상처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밤 자신들을 구하려다가 입은 상처가 이제야 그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었던 것이다. 수술이 필요하지만 환자분의 나이를 고려하면 위험도가 매우 높습니다. 게다가 파편의 위치가 너무 까다로워서. 의사의 말을 듣던 만호는 결단을 내렸다. 제가 직접 수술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보호자분께서는. 저는 은퇴한 외과 의사입니다. 평생 이런 수술만 전문으로 해왔어요. 만호는 자신의 의사 면허증을 보여주며 간절히 부탁했다. 병원 측에서도 만호의 경력을 확인한 후 특별히 수술을 허가했다. 수술실에 들어가기 전 만호는 의식을 잃은 도연의 손을 꼭 잡았다. 선생님, 40년 전 선생님께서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이제 제 차례입니다. 수술은 5시간 동안 계속되었다. 파편은 예상보다 더 깊은 곳에 박혀 있었고 제거 과정은 극도로 정밀함을 요구했다. 만호는 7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성기 때와 다름없는 집중력과 기술을 발휘했다. 마침내 위험한 파편이 완전히 제거되었고 도연은 천천히 눈을 떴다. 회복실에서 깨어난 그는 만호를 보며 미약하게 미소 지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를 바라봤다. 구해준 생명이 다시 구해주는 순간 그들의 인연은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넘어 완전히 완성되었다.